여기는 뭐고 사우나 들어가고 마사지 하는 데인데 음, 아무튼 여기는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. 눈탱이 맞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마사지도 어설프고 가격만 이십사 시간 안에? 예. 밖에서 간판에 찍어줘야지.
慢慢走。
예? 일단 입구에서 씨, 간판 이미지가 그랬는데, 그죠? 마, 목욕탕하고 마사지하고 내가 보고 온 거는 여기가 백이십구 원 해가지고 그래가 왔는데 샤워하는 거는 좋아. 마-, 들어가면은 딱 대기하고 내가 욕실 들어가 있어도 그 앞에서 막 대기하고. <laughs> 근데 <laughs> 욕실에 샤워하고 나왔는데 와, 씨, 남, 저, 젊은 남자인데 닦아주대? <laughs> 좀 당황스럽다. 처음 받는 서비스에. 그 닦는 거 받고 이제 마사지복 갈아입고 그러고 마사지 하는데 마사지 뭐가 어설퍼. 대충 하고 그냥 그런 느낌이라서 추천 오지마. 그냥 이런 데가 있다. 나도 궁금해서 왔는데 다시는 안 오고 낚인 것 같아. 내가 말을 못해서 그런 건지 중국말을 몰라서 그런 건지 아무튼 그 패키지를 내가 이걸 하려고 한다고 하니까 뭐 그건 없다면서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 뭐 그냥 있는 걸로 해가 받고 나왔는데 이상해. 아니 몸이 계속 지금 요만치 뻑적지근해가지고 왔더만은 더 뻑적지근한 것 같다. 나 슬프게 받았으면.